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요, 이 아래팔 근육 중에서 예, 뒤쪽에 있는 폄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앞쪽에 어, 이제 굽힌근 여섯 개가 있었고요. 자, 그럼 뒤로 한번 어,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요거 찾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예, brachioradialis 위팔 노근이 중립적인 곳에서 이 굽힌근과 폄근 이것의 어떤 랜드마크 나누는 경계가 된다고 했고요. 제가 이쪽에서 이렇게 좀 와서 조금 이걸 내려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폄근들인데요. <laughs> 너무 많죠? 예, 뭐가 너무 많습니다. 자, 일단 이 위팔노근 조금 떼놓겠습니다. 헷갈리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쭉 돌아가면서 폄근들이 쭉 보입니다. 자, 뭐 너무 많은데, 자, 일단 요 근육 보이나요? 예, 요거는 굽힌근이에요. 이 반대쪽에서 돌아와서 보였던 굽힌근입니다. 그러니까 폄근은 지금 겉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물론 요 안에 이제 깊은 근육들이 보이긴 해요. 근데 요 얕은 층, 이게 지금 다섯 개입니다. 예, 다섯 개 보이고요. 요 다섯 개를 드러내면 안쪽에 또 네 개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요거의 어, 얕은 층에 있는 근육, 예, 요거 다섯 개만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요쪽은 너무 많기 때문에 음, 예, 나눠서 얕은 층과 깊은 층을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향을 잘 아셔야 돼요. 방향을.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엄지손가락, 그죠? 노쪽이고요. 새끼손가락 자쪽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벌써 대략 나옵니다. 자, 우리가 굽힌근에서도 예, 노쪽, 그죠? 노쪽 손목 굽힌근, 자쪽 손목 굽힌근, 그다음에 가운데 지나가는 근육, 그죠? 긴 손바닥근이라고 있었어요. 이것도요, 일단 얕은 층의 근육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렇게 비슷한데, 근데요, 앞쪽 굽힌근은 세 개였는데 여긴 다섯 개니까 당연히 같을 수는 없겠죠. 하지만 거의 유사합니다. 어떻게 유사한지 볼게요. 자, 지금 먼저 자, 이쪽 보겠습니다. 이쪽. 자, 이 노쪽으로 갑니다. 자, 그런데 요것도요, 일단은 요거 먼저 볼게요. 지금 이 다섯 개 근육이 거의 시작하는 곳이 예, 여기 위팔뼈 이쪽 융기 위쪽이나 이쪽 뭐 노뼈 쪽에서 시작하는데, 지금 우리 굽힌근은 요 안쪽이었죠. 어, 위팔뼈의 어, 안쪽 관절 융기였어요. 그죠? 그런데 요거는요, 예, 가쪽입니다. 예, 가쪽. 이 폄근들은 이 가쪽, 위팔뼈 가쪽에서 시작한다. 야, 그러면 우리 이 안쪽에서, 그죠? 이 안쪽에 굽힌근들이 손상될 때는 우리가 골프 엘보라는 어, 그런 질환이 생긴다고 했어요. 힘줄 손상 시에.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 가쪽입니다.
예, 요게 그 유명한 테니스 엘보예요. 테니스 엘보. 예, 테니스 엘보는 어, 테니스가 우리 뭐 백핸드 칠 때 쫙 펴잖아요. 이렇게 쫙 이렇게 펴거든요. 펴면서 바깥쪽으로 밀죠. 어, 쭉 펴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 가쪽, 이 폄근들의 손상이 올 수 있어요. 힘줄들. 그래서 이쪽이 손상되는 경우 어, 테니스 엘보가 옵니다. 어, 그래서 폄근들 힘줄, 몸쪽에서 힘줄에 손상되는 경우는 테니스 엘보, 굽힌근들 같은 경우는 예, 골프 엘보가 온다. 예, 그렇게 어, 정리를 해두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실제로 이쪽, 이쪽이 시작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두 근육이, 야, 너무 쌍둥이처럼 지나가지 않아요? 요거랑 요거랑. 그죠? 요거랑 요거랑. 자, 길이를 비교해 보는데, 야, 이거 길이 차이가 거의 없긴 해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없지만, 어쨌든 긴 거 짧은 거예요. 이게 더 길죠? 바깥쪽이 더 길죠? 그다음에 짧은 거예요. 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게 우리 몸의 근육 이름 중에 제일 긴 겁니다. 조금 무서울 수도 있어요. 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Extensor carpi radialis longus. 예, 긴 노쪽 손목 폄근입니다. 자, 이제 그럼 이게 뭐예요? 같이 보죠. 예, 짧은 노쪽 손목 폄근이에요. Brevis. Brevis라고 되어 있죠. 이 longus가 롱이 긴 거고. 그래서 extensor carpi radialis longus, extensor carpi radialis brevis. 이 brevis가 짧다란 뜻이에요. 예, 짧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긴 거 짧은 거 합쳐서 약간 쌍둥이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우리 이거 굽힌근, 이거 바로 이거였나요? 예, flexor carpi radialis는 하나잖아요. 하나니까 긴 거 짧은 거 구분이 없는데, 얘는 거의 쌍둥이처럼 두 개가 지나가니, 그리고 둘 다 예, 노 쪽에 지나가니 긴 걸과 짧은 걸로 구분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앞쪽에 어, 요 근육과 어떻게 보면 어, 매칭을 이룬다고 할까요? 대비를 이루는 그런 근육이 되겠고요. 예, 요것도 어때요? 지금 어, 노 쪽, 그죠? 엄지손가락 노 쪽에 어, 당연히 폄근이니까 폄근, 손목을 폄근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노 쪽에 있으니까 노 쪽으로 치우침 역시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 닿는 곳을 조금 살펴보면요. 자, 이거 여기 있고요. 이거는 여기 있습니다. 끝에 보이세요? 여기 끝에? 예, 이거는요, 지금 긴, 긴 거, 긴 노쪽 손목 폄근은 지금 두 번째 손허리뼈에 닿아요. 그죠? 그 다음에 짧은 노쪽 손목 폄근은 세 번째에 닿아요. 세 번째 손허리뼈. 어, 그래서, 아, 두 번째와 세 번째 손허리뼈에 닿는구나. 닿는 게. 그리고 어쨌든 손허리뼈에 닿으니 어때요? 예, 손목을 펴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아, 요게 어, 닿는 곳은 조금 다르구나. 예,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손허리뼈 하나씩에 닿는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신경.
신경 뭘까요? 예, 미리 말씀드립니다. 지금 여기 있는 애들 뿐만 아니라 깊은 쪽에 있는 애들까지요. 백 퍼센트 다 노신경이에요. 노신경. 폄근은 노신경입니다. 어, 이름에 폄이 들어가면 무조건 어, 노신경이고, 폄이 들어가지 않더라도 이게 완전 뒤쪽에 빠져있고 완벽한 폄의 역할을 하면 다 노신경이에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 예, 긴 노쪽 손목폄근, 짧은 노쪽 손목폄근 둘 다, 예, 노신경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예, 여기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거, 아, 앞에서 봤던 오징어 비슷하네요. 예, 우리, 어, 오징어 그 무슨 역할이었죠? 앞에 거는 이제 손가락, 예, 굽힌근이었고, 얘는 이제 손가락 폄근입니다. Extensor digitorum. 자, 그런데 우리 앞쪽에서 볼 때는 어때요? 두 마리 있었죠. 오징어 두 마리 있었죠. 예, 두 개가 있었어요. 얕은 손가락 굽힌근, 깊은 손가락 굽힌근. 근데 얘는 하나예요. 폄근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도 들어요. 우리가 손가락을 뭔가 꽉 쥔다, 그 다음에 쫙 편다라고 할 때 어떤 게 힘이 세나요? 우리가 악력이라고 하죠. 악력. 꽉 쥐는 게 아무래도 더 세지 않겠어요? 오히려 어, 펴서 뭘 미는 것보다. 아, 그러니까, 아, 손가락을 굽히는 근육은 두 개고 펴는 근육은 하나. 그리고 보면 사이즈도 굽힌 근보다 훨씬 작아요. 어, 그렇게 보이죠? 예, 그래서, 아, 그래서 펴는 게 약하고 굽히는 악력이라고 하죠. 어, 그게 세구나. 이렇게 이해하셔도 무방합니다. Extensor digitorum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사실은 앞쪽에 사실 뭐가 있었어요? 자, 앞쪽을 살짝 가면, 예, 여기 긴 손바닥근이라고 있었죠. 아, 요거 아니고 다시 좀 더 가서, 예, 여기 긴 손바닥근이라고 있어요. Palmaris longus. 사실 그거에 해당하는 거예요. 왜냐면 가운데 있으니까. 그죠? 가운데 있으니까 이 세 개로 굳이 나누자면 그거에 해당해요. 긴 손바닥근에. 그런데 긴 손바닥근은 어때요? 손목을 굽히는 역할을 했는데 얘는 어때요? 손가락 거의 끝마디까지 갑니다. 그래서 손가락 끝마디까지 펴는 유일한 근육이 이거예요. 어, 그런데 어, 어떻게 보면 매칭으로는 어, 긴 손바닥근인데 어, 실제 기능이랄지 이런 것들은 얕은 그리고 깊은 손가락 굽힌근과 어, 대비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예, 그래요. 이거는 이제 뭐 얕은이라는 말 안 들어가죠. 깊은 얕은. 왜냐면 혼자 있으니까. 그래서 예, extensor digitorum 손가락 폄근이 되겠습니다. 예, 손가락 폄근. 자, 그리고요. 요 다섯 개 중에 지금 요거 두 개 남았는데, 요거랑 요거 두 개 남았는데, 요거 먼저 볼게요. 요거. 예. 자, 뭡니까? Extensor carpi ulnaris입니다. 자쪽 손목 폄근입니다. 예, 자쪽 손목 폄근. 우리 요쪽에 바로 옆에, 예, 자쪽 손목, 예, 굽힌근 있었어요. 자, 이거는 뭐였죠? 어, 신경이, 예, 자신경이었는데, 여기는 지금 자쪽, 이 ulna가 들어갔는데도 얘는 폄근이니까 노신경입니다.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하시고요. 아, 폄근은 다 노신경이구나. 자, 그 다음에 어때요?
얘는 지금 어, 요쯤, 그죠? 어, 위팔뼈 요쪽에서 이제 시작을 하고요. 쭉 내려와서 예, 어디로 갑니까? 손목뼈쯤에서 끝납니다. 손목뼈쯤에서 이렇게 끝난다는 거. 그러니까 뭐예요? 자쪽 손목 폄근이니까 당연히 자쪽이 손목을 폄근, 폄 역할하고요. 그 다음에 자쪽이니까 자쪽 치우침. 그래서 굽힘이든 어, 폄이든 이쪽 노쪽이든 자쪽이든 그 방향에 있는 치우침을 한다 라고 기본적으로 보시면 돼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역시 신경, 예, 노신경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사이에 낀 거 있어요. 이렇게 낀 거 보이시나요? 낀 거, 사이에 낀 거, 예, 보입니다. 예, 그래서 요 낀 거, 요거에, 요건 이제 좀 예외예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Extensor digitorum minimi. 아, 미니. 조그만한네? 예, 새끼손가락을 의미해요. 예, 새끼손가락 폄근 또는 그냥 뭐 새끼 폄근이라고도 하는데, 예, 새끼 폄근이 되겠습니다. 근데 진짜 아니나 다를까 굉장히 가늘어요. 실제로 어디로 가요? 예, 쭉 타워서 새끼손가락 끝마디에 이렇게 붙습니다. 그러면서 새끼손가락을 펴는, 우리 뭐 약속하자 이렇게 약속할 때 이렇게 손가락 펴죠. 그거, 그거 역할이에요. 근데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길었습니다. 이 새끼손가락 폄근이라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물론 좀 가늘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가늘지만 그래도 예, 동등한 위치에서 시작을 해서요, 끝까지 내려갑니다. 굉장히 생각보다 긴 그런 근육이 되겠네요. 맞죠? 당연히 폄, 새끼 폄이니까 예, 노신경입니다. 사실 이 새끼손가락, 이 새끼가 들어간 근육이 총 네 개인데요. 어, 이 새끼 폄근을 제외한 나머지 세 개는 다 자신경이에요. 요거는 폄이 들어가니까 노신경이다. 아, 폄이 들어가니까 무조건 노신경이다 라고 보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 근육 살펴봤습니다. 예, 비교적 오늘은 좀 깔끔하게 해놨는데 오히려 좀 떼면서 간단히 복습을 해볼까요? 자, 요게 뭐였습니까? 야, 이름 긴 거. Extensor carpi radialis longus가 되겠습니다. 긴 노쪽 손목 폄근. 그 다음에 요게 예, 짧은 노쪽 손목 폄근 extensor carpi radialis brevis가 되겠고요. 자, 이 두 개는 뭐예요? 예, 일단 손목을 펴고요. 예, 노쪽 치우침을 어, 하게 되죠. 예, 그 다음에 또 둘 다 당연히 어, 신경. 아, 신경은 따로 얘기 안 할게요. 다 노신경이니까 어차피. 음, 그리고 이제 작용 이제 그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게 예, 뭐였습니까? 예, extensor digitorum 손가락 폄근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손가락을 끝마디까지, 두 번째에서 다 다섯 번째죠. 예, 두 번째. 그러니까 집게에서 새끼까지 모든 손가락을 다 펴는, 엄지는 아니고요. 엄지는 제외되고요. 예, 그런 어, 폄근이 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요거, 예, 이 끝에 먼저 또 볼게요. 헷갈리니까. 예, 이게 어, 자쪽 손목 폄근입니다. 예, extensor carpi ulnaris가 됐고요. 예, 손목을 펴고 그 다음 예, 자쪽 치우침까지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있는 요거, 예, 새끼 폄근입니다. 예, Extensor digitorum, 아, digiti minimi가 되겠고요. 그래서 새끼손가락 끝마디까지 펴는 역할을 해주는 역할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얕은 쪽에 있는 다섯 개 근육 이렇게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 어때요? 여기 이제 깊은 쪽 근육 몇 개나 있습니까? 얼추 봤을 때 예, 네 개 보여요. 네 개. 예, 깊은 근육 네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다음 시간에 배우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